정신 차려 있는데.
네. 갑니다. 28, 아 29번. 저 시간에 어제 28번까지 했죠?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29번.
잘했어.
저 앞에 보면 원이 있고요. 직선이 있대. 서로 다른 PQ에서 만나고 선분 PQ와 호 PQ로 둘러싸인 도형 중 넓이가 작은 도형의 넓이를 S1. 뭔 말인지 알겠니?
알아요.
진짜로?
네.
응. 선분 OQ와 호 OQ로 둘러싸인 도형 중 넓이가 작은 도형의 넓이를 S2라고 하자. S1과 S2가 같은 걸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Understand?
쌤, 근데 호가요.
네, 호.
이건가?
네, 호 그거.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그림 그릴 거야. 그릴 거니까 그냥 그림을 그립시다. 중슈루 중중 슈루슈루 중. 뚜뚜뚜 가자. 저 원 중심 어디야?
네?
중심.
중심이요?
네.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 우지야, 저 원의 중심 아니? 어디니?
0,1
그냥 반지름은
1.
아, 아, 저거요.
나와 있는 거야?
알고 있었어요.
다빈이 아는 양 오지죠?
원이 중심이 0,1고 반지름이 1인 원이 이렇게 있다고.
네.
아, 나 달걀같이 이쁘죠?
감자 같아요.
오케이?
네.
다 웃기려고 이렇게 그린 거야. 원래 더 잘 그릴 수 있는데, 알지?
네.
그 다음 뭐야 얘? 직선. 얘 항상 지난 점이 있어요.
네.
항상 지난 점 찾을 수 있겠니?
항상 지나가는
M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어디요?
1, 0.
우진이 찾을 수 있겠니? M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뒤집어 펴고 싶어.
왠지 안 돼요.
항등식. 얘 M으로 묶으면 뭐 돼요?
아,
x-1 플러스 1이 돼요. 그러니까 1,1을 지나.
네. 저 아까 1이라 했는데.
1,1을 지난다.
네.
오케이? 얘가 1 되면 그냥 얘는 1, x가 1이면 m이 얼마든 뭐라고? M이 얼마든 얘가 1 되면 그냥 y는 1 된다고.
네.
이해했어요?
네.
네.
M값에 관계없이 어디를 지난다? 1,1을 지난다. 이 점을 지나. 이 점이 어딘지 알겠니?
이게 1,0.
오케이? 저 직선이 항상 이 점을 지난다고. 거기까지 이해했어? 했어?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이 점을 지난 직선이 있대. 그럼 원과 이 점 말고 다른 한 점을 지날 거 아니야?
네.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아요.
대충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이 점과 이 점을 지날 거라고.
네. 맞아요.
이해했어요?
네.
이해했어요?
그게 뭐 여기 P, 여기 Q라고 하자고. 여기까지 이제 만난다.
네.
그러면 선분 PQ, 선분 PQ 보이니?
네.
호 PQ. 요 놈도 있고 요 놈도 있어, 이쪽도.
네.
그러니까 둘러싸인 도형이 두 개 있는 거야. 요 놈을 기준으로 위에 보이나?
네.
아래쪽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작은 도형이 누구야?
아래 거.
아래 거. 이해했나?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뭐라고 하겠다고?
S1.
S1이라고 하겠다고.
네.
이해했지?
네.
그 다음
OQ.
OQ, 그건이 OQ? OQ 보이니?
OQ.
OQ?
O가 어디 있어? 아.
원점 O. 오케이?
네.
OQ. 얘도 이 부분의 넓이 보이냐 여기?
작은 게 S2.
S2. 위쪽 아니고 아래쪽.
아래.
이해했나? 근데 둘의 넓이가 같아진대.
같다고요?
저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
그럼 식 써요, 식.
어떻게 넓이가 같아질 수 있는지 상상을 해보라고. Q를 옮겨봐. 뭐라고?
Q를 옮겨요.
Q를 옮겨봐. 봐봐. 어떻게 되냐?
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지면 넓이가 같아질 거야. 발상은. 뭐라고? 이 길이와 뭔 길이가? 이 길이가 같아지면 넓이가 같아질 거라고.
크기. 네.
근데 그러면은 저거 너무 크기가 커지지 않아요?
네.
하나,
슝슝슝슝 간다.
Q를 위로 올려요.
슝슝슝슝.
크기.
한 이 정도.
맞아요.
한 좀 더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미안해.
그냥 해요.
응. 보이니? 슝, 슝.
아,
얘가 Q면 S1은 얘의 넓이야. 맞아?
네.
S2는 요놈의 넓이죠.
네.
이해했나?
네.
여기 하나만 있냐? 아니야. 오케이? Q가 여기 보이니? 여기?
네.
여기? 여기 있으면 PQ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얘가 S1이야. OQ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얘가 S2야. 넓이가 어째? 같아.
같아요.
길이가 같으면. 이해했어요?
네.
어떻게 있는지 상상이 돼?
네.
다시 S1과 S2의 넓이가 같으려면 PQ의 길이와 OQ의 길이가 어찌 한다고?
같아요.
같아야 된다고.
같아야 돼요.
봐봐. 두 점 OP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을 모아놓은 걸 우리 뭐라고 부르냐? 다시 뭐라고? O와 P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 그놈을 뭐라고 부르냐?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불러요.
수직 이등분선.
O가 딱 있고 P가 딱 있다고. 뭐라고? O가 있고 P가 딱 있어요? 보이니? 수직 이등분을 딱 그었잖아.
네.
오케이? 보여 안 보여? 또 장난치고 있네.
보여요.
DJ 빼불란 게. 점을 땅 찍으면 이 길이와 이 길이 어쩐다고?
같아요.
같다고. 여기다 점을 땅 찍으면 이 길이와 이 길이 어쩐다고?
같아요.
똑같아요.
어디다 찍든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은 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어쩐다고?
같다.
같다고. 이해니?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얘를 그어서 보이니? OP 보여 안 보여? 그 다음에 얘 뭘 그린다고?
보여요.
수직 이등분선을 그린다. 뭔 말인지 알아 몰라요?
알아요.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고. 즉 Q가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된다 그거야.
네.
발상이.
네.
그 말이 했나?
네.
그럼 이제 이 점을 지날 때의 기울기는 얼마고 이 점을 지날 때의 기울기는 얼마냐 그거죠. Understand?
예.
진짜 이해했니?
네.
이 정도? 됐어요?
네.
그래서 나는 이제 점을 구하려고 그래. 보이니?
네.
점을 어떻게 구하냐? 봐봐. 얘가 현이야. 뭐라고? 뭐라고?
현.
현과 얘는 뭐하냐? 수직에 수직 2등분해요.
수직. 네.
현을 수직 2등분한 직선은 당연히 어딜 지나냐? 원의 중심을 지나. 지네 뭐야? 웃길라고 그랬어. 지나. 중3 때 배워요. 중3 2학기 때. 뭐 별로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1년도 안 됐잖아 아직.
기억나요? 기억나요. 네.
예. 원이 있고 원이 현이 있어.
네. 네.
근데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으면 그 수직 이등분선은 항상 어딜 지난다? 원의 중심을 지난다.
원점. 네.
중3 다 했지?
안다니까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지.
이거요. 저 완전, 완전, 완전 잘했어요.
충분히 그럴
저.
마음이 아프다.
진짠데?
네.
내가 중3쯤부터 수학을 놓기 시작했지.
네.
나 수학은 꾸준히 잘했다고.
중3 때부터? 뻥까지 봐요, 아들. 중1 때부터?
<laughs> 저 중1 때는 잘했어요.
쌤, 저 중학교 때요. 수학은 꾸준히 잘했어요. 진짜.
증거 자료 없다고 이것들이 막 가짜뉴스 막.
쌤, 저 시험지 있어요, 집에.
쌤, 저 진짜 잘했어요. 저보고 막 수학 완전 천재라고 했어요.
쌤, 수학 빼고, 쌤, 수학 빼고 못했어요.
막 이과로 가라고 막.
안물. 네. 아무튼 갑니다. 가자. 이 직선의 방정식 뭐냐? 얘 OP 보이니? OP? 이 점이 0,0이고 P가 1,1이야.
네.
기울기 얼마일까요?
1,
1이야 1.
잘해. 네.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네.
얘의 기울기가 1이야. 그럼 얘의 수직한 놈의 기울기는 얼마일까?
2.
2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 수직이요.
수직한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은 마이너스 1이다.
네.
뭐라고?
마이너스 1.
수직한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얼마나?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1.
그러니까 1인 거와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맞아요.
이해했어요?
네.
즉 요놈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다. 오케이?
네.
Y는 마이너스 어디 점을 지나? 이 점이 어디요?
원점. 원.
0,1 y절편 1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네요. 얘 뭔지 알겠어? 얘? 얘가 지금 요놈이요, 요놈. 어떻게 맞는지 알겠어?
네.
얘의 기울기 얼마다?
1.
그러니까 얘의 기울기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돼야고 y절편이 얼마다?
0. 아, 1, 1, 1.
1이다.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 생겼다.
네.
오케이?
네.
얘와 누구의 교점을 구하는 거야? 원과의 교점. 원 보이니? x의 제곱 플러스 안 가르쳐줄 거지?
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네.
오케이?
네.
교점 구하려니까 그냥 얘를 여기다 y자리에 어째? 대입을 해.
대입.
오케이? 대입해서 정리하면 2x의 제곱은 1이 나와요.
그냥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 제곱하면 어차피 x의 제곱이니까. 여기까지 알겠니?
네.
X의 제곱은 2분의 1. 맞아?
네.
그럼 x는 뭐 또는 뭐?
풀마.
불마
루트 2.
2분의 루트 2하고 뭐 나와?
아, 2분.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나와요. 유리하면.
네.
여기까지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이니? 이 점의 x좌표는 2분의 루트 2고 이 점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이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다 그 말이야.
네.
여기까지 했어?
네.
오케이?
네.
그럼 y좌표는 뭐 여기다 대입하든 뭐 원박에 대입하든 여기다 대입하든 여기다 대입하면 뭐 나오냐면 쓸게. 내가 쓸게.
네.
안 가르쳐주네.
쌤이 한다며.
미안해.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나오고요. Y좌표가 1 플러스 2분의 루트 2가 나와요. 오케이?
네.
그러니까 뭐 이 점을 Q1, 이 점을 Q2라고 하면 보이냐? Q1의 좌표는 2분의 루트 2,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나오고요. Q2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1 플러스 2분의 루트 2.
1 플러스 2분의 루트 2가 되겠다고. 더럽네. 오케이?
네.
나는 지금 요놈 보이니? 얘의 기울기와 얘의 기울기를 구할 거예요. 보여 안 보여?
보여요.
PQ의 기울기가 M이야 지금. 이게 이 직선이 누구야? PQ를 지나는 직선이야. 이해했나?
네.
그럼 P점이 어디에요? 1,1. 기울기 구할 줄 아니?
알아요.
기울기 어떻게 구해? 뺀 거 분의 뺀 거야.
네.
오케이? 어디서 어디 빼?
그 X, 네.
요놈에서 요놈 빼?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분의 얘에서 얘 빼면 2분의 루트 2가 나와요.
<laughs>
<laughs>
빨리 해요, 쌤.
내가 하고 있잖아 지금. 들어서 그래. 얘가 하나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루트 2가 나오고요. 유리하면 너희가 안 할 거니까 그냥 내가 암산하고 있는 거야.
네.
알지?
알아요.
안 할 거지?
쌤이 해줘요.
루트 2 플러스 1인가 나와요. 나중에 심심하면 확인해봐.
아, 재채기.
오케이?
네.
그 다음 PQ2의 기울기. 생각해보니까 둘이 뭐하냐? 수직에 뭐한다고?
수지.
수직. 얘가 지름이거든. 보이냐? 지름?
네.
지름에 대한 원지각은
네.
중3 안 다녔어.
쌤, 근데요.
90도?
쌤, 넓이 구하는 거예요?
어. 아니요.
뭐 구하는 거예요?
기울기요, 기울기. 기울기. M. M. 지금 M 하나 구했어.
아, 저게 A, 저게 M?
하나 더 나온다고. 네. M이 두 개 나온다고.
아,
네, 너무 어려운 문제야. 미안해.
네.
예. 30번 그냥 패스할까?
네.
예.
네, 좋아요.
쌤, 어차피 저희요.
못 풀어요.
맞아요. 이거 어차피 맨 뒷장은 그냥 찍고 넘어갈걸요?
왠지만. 저도 좀 할걸요.
What's your name? 주혁이라고 했나?
준혁이요.
준혁이 알고 있었어. 웃기려고 그런 거야.
<laughs> 잘 몰라요.
너도 30번 찍고 넘어가냐? 혹시? 마음이 아프네.
네 29번도 찍지.
쌤 다 똑같아요.
아무튼 루트 2 플러스 1분의 1 나오고요.
원래 29번 푸는 거 아니야?
얘 유리하면 1 마이너스 루트 2인가 나와요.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얼마야?
둘이 더하면요?
네.
뭐랑 뭐 더하면?
얘랑 얘.
저, 2!
이 천재. 네, 답이 2입니다.
나 천재.
이해했어요? 알았어. 30번 패스하자. 너의 요청에 의해서 30번 패스하는.
선생님, 그러면은 저 설명을 해야 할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VKT2.
니.